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당신도 이 애한테 관심 있는 거죠?
뭐?
자요, 어서 데리고 가요.
이건 안 될 텐데 내가 소리를 해줄게. 어머 얘 보라야. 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으시잖아요. 아, 얼른 데려가라고요. 아, 아니야. 난 너한테 관심 있는 거야. 에? 아? 그럴 리가 없어. 어머 얘 보라야 정말 잘 됐다. 그럴 리가 없어. 보라한테 관심이 있을 리가 없다고. 이건 분명 엄청난 음모가 숨겨져 있는 거야. 핑. 아닌가? <laughs> 몰라. <laughs> 잘 대사는 모르겠어요.
구월도 잘
어때요 여러분? 내가 말한 거랑 좀 비슷한 거 같아? 아 뭐야, 콜라가 생각보다 좀 적은데?
Finally.
헐, 드디어 드디어 그림 맞추기인가요?
I'm running out of time. I did it.
아?
Where'd my suit go?
너무 좋아.
I think I took decontamination a little too far. I'd better put some clothes on.
아니 안 돼.
Much better. Let's just go ahead and forget that ever happened.
고마다. 근데 그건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거 알아. 예를 들어 자기한테 욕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건 알아. 보면은 내 방송에도 제발 저한테 욕 좀 해주세요 이러고 고마다냐 해달라고요? 음, 새봄이는 욕 같은 거 못나. 못나. 왜냐면 그게 병신 같은 생각이기 때문이지.
브론즈 랭게 많은데 미드가 강타 칼픽하길래 어디냐니까 서울이래요. 그래서 라인 어디냐니까 라인은 네이버 거라고 말장난 쳐.
그런 사람들한테는 무슨 말을 해줘야지 좀 직방으로 통할까? 약간 유쾌한 스타일이면 봐주는데 계속 입 털고 막 약간 트롤짓 하는 사람이면은 그냥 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나대면은 진짜 뭐 저기 죄송한데 오한마로 뭐 대가리 깨버리기 전에 좀 제발 좀 입 좀 다물고 하세요. 이게 이제 나의 최대야. 음, 정말 심할 경우 이 사람은 진짜 채팅을 쳐야, 그다음에 아니면 뭐 진짜 뭐 강냉이 깨서 임플란트 장치하기 전에 제발 그 입 좀 다무세요. 이 정도? 그게 나의 최대 욕인 것 같아. 작은 공돌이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빨리 빨리 호로록 호로록 빨아버리라고. 안돼, 난 너무 고민돼 고민돼 고민돼.
아니잖아. 아니잖아.
안돼, 안돼, 난 너무 고민돼 고민 고민 고민돼.
커스텀이 가능하다고?
고민돼 고민돼.
안돼 안돼 안돼. 난 너무 고민돼.
진짜요?
고민 고민 고민돼.
아니 그러면 저 노래가 나올 때 <laughs> 아니 미친
찍먹파분들에게 궁금한 건데.
뭐야 저. 갑자기 급 생각난 게 하나 있는데 뭐야? 죽이시오! 저자를 죽이시오!
죽이시오.
모니터 바꿔서 삼십이 인치로 방송 보는데 조금 부담스럽네요.
모악짓이 뭐야? 아, 조금 부담스럽더라고. 알았어요. 좀 멀리. 이 정도 어때요? 어때요? 덜 부담스러워요? 괜찮아요? 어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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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로? 알았어. 기다려봐. 어, 뭐야. 얼마 안 남았잖아. 딩구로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비카비카! 아, 좀 더 높구나.
어때 토게피? 너무 기분 좋지?
비카비카!
여기에 그 유명한 오박사님 연구소가 있다니.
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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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카, 비카!
우와!
비카, 비카! 막 이렇게 되게 높네, 피카츄.
캠 왜요? 너무
너무 부담스러워? 나중에 시무룩한 피카츄도 한번 해야겠다. 연습해볼까? 시무룩한 피카츄? 아니, 미... 이가...